샬롬, 귀한 아침입니다. 우리 대림절 20날 되는 해입니다. 오늘입니다. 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의 제목은 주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귀한 아침 주셔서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내 영혼이 다시 한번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로 덧입혀지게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주여, 입술만의 회개가 아니라 진정 내 마음으로 내 삶이 회개하는 변화되는 놀라운 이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제 주의 복음을 듣고 주님과 만나고 우리의 마음이 변하고 우리들의 삶이 변함으로 놀라운 회복과 기쁨의 역사들이 내 마음속에 우리 삶과 가정과 교회 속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우리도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입니다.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3장 7절에서 14절입니다. 3장 7절에서 14절 우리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탄생할 때 그때 이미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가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정치적으로는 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로마가 전 세계를 통일하면서 길과 그리고 또한 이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국경을 허물어버리고, 그런데 준비되지 않은 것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영적인 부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준비가 되지 아니한 것입니다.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가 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구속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영적으로 이스라엘을 준비시켜야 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 이 사명을 감당한 거죠. 우리도 이 대림절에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앞서서 내가 영적으로 준비되어야 되겠습니다. 영적으로 준비할 게 무엇일까요? 세례 요한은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선포합니다. 7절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에게 닥쳐올 진노를 피하라고 일러주더냐. 독사 자식, 이거는 우리나라 말로 개뭐뭐 똑같습니다. 아주 심한 욕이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진노와 심판이 다가왔다고 경고합니다. 이 경고의 목적은 파멸이 목적이 아니라 회개, 돌아섬, 갱신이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대비하기 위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강조하죠. 8절 보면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회개는 죄에서 돌이켜서 오실 더 강한 자에 대한 약속으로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강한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그것을 더 붙잡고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개는 돌이킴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 육신의 조상을 의지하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나는 선민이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나는 구원받는다, 이런 생각이 팽배했습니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혈통, 신분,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게 우리의 구원을 담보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거죠. 세례 요한은 그 9절에서 도끼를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으셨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지신다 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회개를 속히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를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요, 미룹니다. 머리는 알아요. 그런데 지금 당장 속히 해야 되는데 자꾸 미루다 보니까 회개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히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지 주님과 가까워지고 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회개는요, 이 입술로만의 회개가 아니라 알맞은 삶의 열매를 맺는 것이 내가 회개했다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하되 열매를 맺어라. 그 열매가 이웃 사랑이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11절, 속옷 두 벌을 가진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요한은 이 무리들에게 자기의 어떤 이 금욕적인 신앙생활을 본받으란 말 안 합니다. 대신에 사랑의 실천, 이 사랑의 열매를 맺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리들이 세례 요한을 찾아왔습니다. 요한은 세리에게 정직의 열매를 요구합니다. 13절, 너희에게 정해준 것보다 더 받지 말아라. 세리들은 그 당시 정해진 세금보다 더 많이 받아서 착복을 했습니다.
또 군인에게는 14절 아무에게도 협박하여 억지로 빼앗거나 거짓 고소를 하여 빼앗거나 속여서 빼앗지 말고 너희 봉급으로 만족하게 여기라. 군인들이 권력을 이용하여서 경제적인 이익을 챙기려고 착취와 약탈을 일삼았습니다. 그것을 금하라고 요구합니다. 바로 이웃 사랑의 실천을 구체적으로 이 무리들에게, 그들에게 세례를 주면서 요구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웃 사랑의 실천하는 것이 좋은 소식입니다. 이렇게 회개할 때, 사랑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또 신앙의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내가 메시아가 아니고 뒤에 오시는 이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나보다 더 능력 있는 분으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고 말합니다. 철저하게 예수님을 높이고 자기는 낮아지고 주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우리도 주의 오심을 이 대림절 기간에 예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회개합시다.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속히 회개하고 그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좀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좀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우리들의 변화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비하면서 주님과 하나가 되고 주님의 귀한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맺혀지는 축복의 삶, 하나님의 나라의 그 삶이 우리 가정과 그리고 교회 가운데 넘치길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은 무리들에게 이스라엘의 영적 상황을 준비하기 위하여 회개하라고 입술로만이 아니라 합당한 열매를 맺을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의 이 선포는, 회개의 선포는 심판하고 멸망시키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구원하고 그리고 또한 살리기 위함입니다. 우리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잘못된 삶의 모습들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고 주님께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내 삶에 귀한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아기 예수를 우리가 맞이할 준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독생성자가 탄생하시리라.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그 천사들이 전한 말 무서워 말아라. 동정 영혼을 빌려서 주 탄생하셨네. 저 하늘의 영광 영광 땅에는 평화라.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영광 나라 천사들여 땅끝까지 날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주나신 전하라. 경배하세 경배하세 다시 함께 절하세.
그를 믿던 목자들이 밤에 양떼 지킬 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주의 나심 전했네.
경배하세 경배하세 다시 함께 절하세. 박사들도 기뻐하며 밝은 별을 따라가 구주 예수 나신 것을 널리 증거하였네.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성도들이 간절하게 주를 사모하다가 영광 중에.